본주님 법사인데 9층 부적에 법사전변이 두 개나 있으시네요. 좋은 매물 같습니다.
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 lean the family.
안녕하세요, 허송세월TV입니다. 오늘 좋은 법사 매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은 88이고요. 경험치는 50% 매우 높습니다. 피통은 5300, AC도 184방에 마방은 307, 스펠 파워는 현재 기준에서 76입니다. 먼저 한번 장비 보도록 할게요. 장비 보시면 추고 G2에 축7 오지, 추고 리롭에 추고 흑센, 축6 신지각에 축7 심한, 축7 뱀망에 축8 돌장 끼고 있습니다. 모두 비각입니다. 벨트는 킹오벨 끼고 있고요. 브리목을 끼고 있습니다. 반지는 쌍망을 끼고 있습니다. 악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악세 보시면 7GT에 7경갑, 축6 푸기에 축6 풀기, 그 다음에 축6 집안에 축3 방방 끼고 있습니다. 방어 팔찌는 4짜리 끼고 있습니다. 룬은 2 지룬에 민룬, 그 다음에 5 인장에 추고 인장 끼고 있습니다. 악세가 좀 더 있는데요. 악세가 7 푸기도 있고요. 축사 검기, 추고 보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추고 집안도 또 있습니다. 스탯 및 엘릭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탯 및 elixir를 보시면 elixir는 15개 되어 있고요. INT는 81까지 나옵니다. 능력치 elixir를 보시면 1개 1개 5개, 물방 5개 되어 있습니다. 상세 정보를 보시면 리덕이 43에 19, 합리덕이 62가 나오고요. 마명은 41까지 나옵니다. 그 다음에 MP 회복틱은 79 나오네요. 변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이 매력적인 캐릭인데요. 다크스타 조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말실도 있습니다. 모두 법사 전변이고요. 다크스타 조우는 스펠 파워에 MP 회복, 그 다음에 스턴 내성이 있고요. 말실은 이속이 빠르고요. 리덕이 되게 높습니다. 다음으로 영웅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영웅은 한 페이지, 두 페이지하고도 7마리가 더 있습니다. 25마리 가지고 계십니다. 희귀 쪽은 없는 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희귀 쪽으로 없는 것만 보면 네, 카이랑 리델, 성지 시리즈, 그 다음에 대장 2마리에 신규 변신들만 없습니다. 다음으로 인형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인형을 보시면 한 페이지하고도 그 다음에 커츠 마요까지 있습니다. 11마리가 있고요. 희귀 쪽을 보시면 네, 없는 게 스피랑 신규 인형들만 없습니다. 다음으로 컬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렉을 보시면 퍼센트가 39%에 38% 매우 높습니다. 피통은 2400 되어 있고요. AC는 9방, 금명은 12개, 그 다음에 근댐은 4개, MR 21개, 마명 3개, 데미지 리덕 4개 되어 있습니다. INT는 9개, 힘은 2개, 그 다음에 대인전 리덕도 2개 되어 있습니다. 스펠 파워는 2개 되어 있네요. 다음으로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스킬을 보시면 오라클이나 캔슬, 뮨 이런 건 잘 배워져 있고요. 전설 스킬이 미티어랑 매직 마스터가 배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명코가 200만 개라서 그 revelation을 더 배울 수가 있습니다. 바로 구매 가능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설 스킬이죠. Ancient Revelation이 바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200만 개로 바로 구매가 가능해서 3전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수호성 한번 보도록 할게요. 수호성은 위쪽으로는 콘까지 뚫어져 있고요. 아래쪽은 INT까지 뚫어져 있습니다. 밑에 쪽은 Decrease Evasion까지 뚫어져 있습니다. 아툰 한번 보시면 아툰은 3개 이렇게 뚫어져 있습니다. 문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양은 에바가 11강에 7시, 파가 10강에 6시, 마프르가 11강에 6시, 사이아가 9강에 6시, 그랑카인이 10강에 6시에 3칸 더, 아이나서드가 10강에 6시, 모두 다 6시 이상 잘 되어 있습니다. 캐릭 고객번호 없는 계정이고요. 현 레벨은 17입니다. 그리고 캐릭 스펠 파워를 제가 좀 높여봤을 때 84까지도 나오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캐릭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비각은 화면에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비각을 계산해보면 86.4만 다이아가 나오고요. 이걸 현금으로 환산하면 1850만원이 나와요. 본주님께서 받고 싶어 하시는 가격은 통으로는 2800만원, 몸은 950만원이네요. 본주님 연락처는 화면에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네고는 없고요. 통으로만 정리한다고 하십니다. 캐릭 장점을 보시면 이렇게 리덕이 되게 높고요. AC랑 마방도 되게 높습니다. 그리고 법사 전변이 2개나 있고요. 다 중요한 변신들이죠. 그 다음에 캐릭에 2층, 3층, 6층, 9층 부적이 있는데요. 정말 큰 장점이고요. 오만 9층 부적이 있어서 네, 5만에서 득템하신 걸 보시면 어제는 봉축을 2개 드셨고요. 10층 주문서 3장, 9층 주문서 12장, 그 다음에 충전석 3개 먹었고요. 그 다음에 오늘자를 보시면 10층 주문서 10장, 9층 주문서 21장이나 먹었습니다. 충전석은 10개 먹었습니다. 본주님께서 부적이 있어서 오만 9층 주문서도 다 판매가 가능합니다. 참 장점인 캐릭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허송템에서 가격 관련 태클은 지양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